송민호 이승훈, 런던을 뒤집어 놓은 빈티지 체크 믹스매치룩 스웨그 넘쳐. 그룹 위너의 래퍼 송민호와 이승훈이 런던에서 제대로 눈도장을 찍고 왔다. 송민호와 이승훈은 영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럭셔리 브랜드 버버리의 공식 초청을 받아 지난 16일 런던 클러크닐 올드 세션 하우스에서 열린 버버리 9월 컬렉션 쇼에 참석했다. 이들의 등장에 현장에 이목이 집중된 이유는 바로 버버리 컬렉션을 mix match한 front row look이었다. 해링턴 재킷 위에 오버사이즈 카디건을 걸친 송민호는 타탄 코튼 파우치와 가죽 로퍼를 더해 평소에도 custom을 즐길 정도로 패션에 관심이 많은 자신의 취향을 가감없이 드러냈다. 현지에서 모델 제의까지 받은 것으로 알려진 이승훈은 헤어 컬러와 대비를 이루는 오렌지 레드 색상의 ceremonial 재킷으로 그 위에 롱스카프를 걸쳐 화려함을 극대화했다. 한편 송민호와 이승훈은 이달 발매 예정인 젝스키스 5집 정규 앨범의 수록곡 작사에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다.